패키지가 근데 하나잖아요. 하나. 나 이거 안 샀거든요. 지금 이거 말하는 거죠, 이거. 이거 11장 나오는데, 이거 신비한 변신카드 이거 11장 나오는데 여기서 영변을 기다린다고요? 꼴락 하나 주는데 나오겠어 이게? 아니 이게 왜 내가 이거 왜 이런 얘기를 하냐면, 봐봐요. 지금 요거 같은 경우에 2000 다이아잖아요. 근데 상급 변신 뽑기 팩 11장 주잖아요. 그리고 신비한 변신 뽑기 팩, 이건 고급부터 나오는 거, 이거 11장 주잖아요. 근데 그리고 또 다른 거 하나, 요것도 이것도 아크 변신 카드 이거 두 개 사면은 하나 희귀 주는 거더라고. 이거 영웅도 아니고. 근데 리니지 W에서요, W는 장난 아니야 지금. 여기서는요 2000 다이아잖아요. 2000 다이아 뭐 주냐면 이거 매일매일 주는 거거든요. 여기서는 고급 카드 선택 상자 두 개 줘. 이게 그거 아까 신비한 그거 두 개예요. 11개짜리 두 개. 그리고 상급 카드 선택 상자가 한 개. 이거는 아까 그거 상급 카드 한 개. 이렇게 줘. 기본적으로 막 이렇게 변신이 3개, 그리고 광폭 주문서로 22개로, 25개인가로 그 변신카드, 그 상급 변신카드 4개 만들 수 있어요. 4개, 4세트. 이거 패키지가 지금 이렇게 있고, 이게 8개 살 수 있어요. 8개 사면 스텝 2로 넘어가. 그러면 영웅 변신 확률로 도전상자 주고, 이렇게 패키지가 나오는데 너무 비교되잖아. 그러면 내가 이거를 사고 싶어도 조금 사야 돼? 2000 다이아 주고. 그러니까 패키지가 맨날 해자가 나와. NW 가지고 그래요. 이게 안 살 수가 없어. 필요한 게 나와. 뭐 명코가 필요하면은 명코 패키지 나오고, 아데나가 부족하면 또 아데나 패키지 나오고, 또 뭐 용기 물약 없으면 또 용기 물약 들어있는 패키지 나오고 막 이래. 아니 이게 필요한 패키지긴 했었어요. 그러니까 다 해자야. NW에서 파는 패키지 중에서 필요 없는 패키지는 없었어요. 그냥. 근데 나는 이게 이해가 안 돼. 이거를 지금 사야 되나 싶어요. 이거는 뭐 그냥 이벤트라니까 산 거고, 다이아 사야 되니까 사는 거고, 얘도 다이아 사니까 사는 거고, 이거는 그냥 새로 시작하니까 아무것도 없으니까 <laughs> 산 거고, 이거는 반지 러시 하려고 산 거고, 이것도 반지 러시, 이것도 귀걸이 러시 하려고 산 거고. 요거 세 개가 애매하더라고. 요거 세 개가 사야 돼 말아야 돼. 이거 개인별 두 개밖에 못 사는 거면 겁나 좋은 건데, 앞만 봐도 좋지가 않은데, 결국에는 희귀 확정 하나에 고급 11개, 일반 11개잖아. 어떻게 보면 린W에서 보면 원래 이렇게 나오면 영변을 어떻게 뽑아? 저 영변이 뽑은 거 아니에요. 이거 샀어요. 변신 제작 코인으로 제작했어요, 저. 아니, 뽑은 거 아니에요. 한번 뽑아볼까, 그러면? 근데 한번 뽑아볼게요, 여러분들. 뭐 나온 거 봐봐. 네, 내가 한번 살게요. 그냥 이거 보여줄게. 두 개 다 사봅시다, 그냥. 어차피 이거 두 개 해야 되니까 충전 한번 더 해가지고 그냥 삽시다, 그냥. 아니, 저기서 영변이 나오겠냐고. 절대 안 나오지. 아, 변신 있지도 않은데, 근데 영변이 꼴랑 두 개 있거든요. 근데 저런 패키지가 계정당 두 번밖에 못 살 정도로 그렇게 어마어마한 패키지가 아닌데, 이거 사볼게요, 한번. 이거 사가지고 나오면은 여러분들도 사요. <laughs> 나오면 나 믿고 사. 마법인형은 똥손이기 때문에 이게 좋은 거니까 이거부터 갑시다. 이 영웅 이게 나오냐고. 이게 다 일반 나오지. 딱 일반이잖아. 이거 고급 두 개 나오고. 이게 뭔 2000 다이아야. 이게 말이 되냐고. 컬렉션 겁나 많이 올라갔다, 씨. 뭐야, 씨. 컬렉션 겁나 많이 올랐는데 변신이 없구나, 생각해보니까. 아, 나 이거 사길 잘했네. 컬렉션 개 많이 올라갔네. 아, 이거 여러분들한테 이거 보여주려고 샀다가 갑자기 개이득 봤는데? <laughs> 개이득 봤는데, 이거? 물방 올라갔어. <laughs> 갑자기 해자가 됐어. 물방 올라가가지고. 내가 지금 아트토이만 사가지고 이게 변신이 하나도 없어요. 생각해보니까. 나 변신 뽑기 해야 되네. 뭐야, 희귀 나왔어. 희귀 두 개 나왔어. 변신이 하나도 없단 말이지. 컬렉이 겁나 많네. 나 변신 뽑기 해야 되네. 공속 1% 올라갔지. HP 15 올라갔지. 근거리 회피로 올라가지. 겁나 올라간다. 마법방어력 2 올라가지. 미쳤네, 이거. 아니, 변신 뽑기 해야 되네, 나. 완전 해자네. 아, 나 이 생각과 컬렉 생각을 못했네?
아, 지금까지 이것도 없이 싸우고 있었단 말이야, 나? <laughs> 완전히 똥 패키지를 진짜 해자 패키지를, 어머, 원거리 회피력 올라갔지. 원거리 명중 올라가지. 씨. 겁나 올라가네. 야, 진짜 좋다, 진짜 좋다. 이거는 뭐 만들어야 돼요? 이거 기간 있나? 이거 없는 거 만들어야 되잖아. 근데 내가 뭐 아무것도 없잖아, 지금. 변신 아무것도 없어. 영변 하나도 없잖아. <laughs> 영웅 꼴랑 2개 있어. 226개 중에서 55개 있어. 나 희귀도 지금 8개밖에 안 돼. 지금 다 비고, 씨. 컬렉이 지금 하나도 안 돼. 아, 뽑아야 되네, 나. 생각해보니까. 엄청나게 올라갔어, 지금 나. 카드 뽑기 또 있어요? 이 카드 뽑아야 되나, 이제? 합성합시다, 합성. 합성해가지고 또 새로운 컬렉 또 만들어야지. 컬렉 나왔어. 좋아. HP 10 올라갔어. <laughs> 야, 뽑을 때마다 올라간다. 뽑을 때마다. 게이득이다, 게이득. 야, 뽑을 때마다 올라가네. 야. 변신을 하나도 안 뽑았더니. 지금 뭐 내가 지금 뭐지? 가켄 들고 있다고 그래가지고 <laughs> 변신 뽑기를 겁나 많이 알고 있는 사람들이 있을지도 몰라. 근데 아니라는 거. <laughs> 그냥 꼴랑 딱 변신 2개만 있다는 거. 그냥 일반 변신도 없어. 계속 올라가 또. 다 뽑았다 이제. 아씨, 컬렉 겁나 많이 올라갔어. 겁나 세졌어 지금. HP 45에 MP 25에 물방 2에 마법 데미지 1에 근거리 회피 1에 마법 방어력 2에 MP 회복도 있고 공속 1% 있고 원거리 회피도 있고 공격 50, 근거리 명중도 올라갔네. 아, 나 <laughs> 개해자팩이었네. 나한테는 엄청난 해자팩이었어. 잠깐, 뽑기 또 있나? 이제 없죠? 아, 나 지금 이러고 쌈박질하고 다녔던 거야 지금? 어? 깡통 변신 가지고? 나도 참 대단하다 보면. 이러고 이씨, 그냥 깡통으로 쌈박질하고 다녔어 지금. 원깡으로.